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제가 그동안 지금 살 빼가지고 한 7개월 이상 됐거든요. 그래서 너무 많이 빠졌는데요. 오늘 제가 쉬는 날인데 집에서 그냥 대청소를 그냥 했습니다. 새봄맞이 대청소를 옛날에 했어야 되는데 오늘 했거든요. 했는데 지금 이제 먹고 싶은 거 갑자기 막 생각이 나가지고, 그동안 못 먹은 거 그것 때문에 또 스트레스 받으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오늘 최고 제가 그동안 먹고 싶었던 거 떡, 빵, 과자 이런 거 많이 제가 절제를 했는데 지금 제가 오늘은 피자를 시켰습니다. <laughs> 피자를 제가 <laughs> 원대로 한번 먹어보려고 라지를 시켰는데요. 한번 저도 <laughs> 먹방 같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오늘 제 소원 푸는 날입니다. 제가 그동안 지금 한 8kg 뺐어요. 그랬더니 사람들이 얼굴이 왜 그렇게 생겼냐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일단 한번 먹어보려고요. 자, 하나 뜯어서 먹겠습니다. 이거 하나가 제대로 안 떨어지네. 네, 영광씨 반갑습니다. 너무 맛있어요. <laughs> 경선씨, 네, 맛있게 먹고 있어요. 네, 혼자 먹고 있어요. 저 혼자 이거 다 먹습니다. 다 먹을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, 이거. 너무 맛있거든요, 지금. <laughs> 네, 송윤정 씨 감사합니다. 아유, 진짜 먹고 싶었던 이거 고구마 피자네. 자영씨, 안녕하세요. 먹고 싶죠? 아유, 여기로 오셔. 가 드릴게. 아까 시켰는데 4시 반에 온다고 했는데요. <laughs> 오다가 제가 처음으로 이게 실시간 하는 줄 알았나. 겁주느라고 그냥 피자가 한번 엎었대요. 그래서 지금 왔어요. 제가 최고 좋아하는 고구마 피자에, 아유, 너무 맛있네 진짜. 혼자서 이거 다 먹을 거예요. 예, 그전에는 제가 이렇게 먹었어요. <laughs> 윤정씨, 배고파요? 배고플 때는 피자. 스트레스 받을 때 피자.
아, 진짜 맛있다. 이거 처음 시켜봤거든요. 청년 피자라고 해가지고 이게 청년 피자예요. 근데 <laughs> 뜨락 향기님 안녕. 피자에 내가 정신 팔려가지고 피클도 안 먹고 이렇게 맛있는 거를 제가 7개월 이상 못 먹었습니다. 저한테 주는 이게 상이에요. 그동안 8kg 빼느라 고생했잖아요. 또 오늘은 진짜 이렇게 먹어줘야 돼. 그래 제가 이 뇌에서도 분노를 안 일으키지. 아, 맛있어. 윤정씨 얼른 가서 pizza 드세요. <laughs> 다현씨도요. <laughs> 안 돼요. 두 조각 갖고 안 돼요. 저는 지금. 천천히 먹을 수가 없어요. <laughs> 내일 후회하더라도 오늘 먹을 거야. 그래서 내가 콜라도 그동안 한 잔도 안 먹었거든요. 오늘 콜라 먹어야 돼. 아, 콜라 이거 따는 이 소리 끝내주죠? 이것도 먹어야 됩니다. 가끔 7개월 만에 제가 스트레스 푸는 거예요. 이 정도는 해줄 수 있죠? 맛있어. 살쪄라, 살쪄라. <laughs> 진짜 누가 그러는 거야. <laughs> 너무 맛있네. 살쪄라, 살쪄라 하면 안 되지. 아랫배 옆구리 살쪄라, 살쪄라. 아유, 음료수도 많이 먹을 거예요. 콜라도 안 먹음. 오늘 이것까지 지켰어요, 제가. 얼마나 먹고 싶으면 그냥 탄수화물 <clears throat> 이 중독자가, 담배 끊은 사람이 지금 1년 만에 이렇게 먹는 그 맛일 겁니다. 아유, 매콤한 청양 마요 소스를 한번 찍어 먹겠습니다. 맛있어, 세상에. 피자는 누가 처음에 만들어낸 거야. 왜 이렇게 맛있어? 음료수? 음료수 먹고 있어요. 그동안 살 빼는 거 <laughs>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. 한번. 야, 8kg는 뺐으니까 지금. 한 달에 1kg씩 뺐어요.
오늘 빨리 빼면은 우리 나이에는 안 된다고 그래서 한 달에 1kg씩 빼느라고 <laughs> 제가 정말 죽을 고비 몇 번 넘겼습니다. 근데 이렇게 먹고 내일 아침에 몇 킬로 나가는지 그것도 또 올릴게요. 지금 65kg에서 57kg 안 나가더라고요. 이거는 맛 디핑 소스랍니다. 이렇게 오자마자 이렇게 먹으니까 정말 맛있네. 평상시에 이렇게 먹던 사람이 그동안 얼마나 불쌍하게 살았는지 아세요? 앞으로 계획이 한 달에 한 번씩은 이렇게 내가 먹고 싶은 거 원 없이 먹는 날. 피클 한 조각이 아주 군침을 돌게 하죠. 오이가 많이 줄었는데요. 얼마나 들어갈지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미안해요. 반죽해서 <laughs> 배부른 것 같으죠? 이래서는 막 땡깁니다. 냄새가 죽여져요. 아주. 얘가 좋아하는 거 다 들어갔습니다. 고구마 들어갔지? 아우, 콜라 진짜 맛있다. 그동안 못 먹어가지고 많이 체질이 바뀌긴 바뀌었어요. 근데 오늘은 정말 피자가 먹고 싶은 날이었어요. 청양 마요 소스에 먹습니다. 이거 매콤합니다. 이렇게 맛있을 수가. 뺄 때는 빼고 먹을 때는 먹고. 내일 또 60kg 나가나 모르겠는데요. 그래도 좋다. <clears throat> 청양고추 소스에 자꾸 맛이 가네요. 귀리 다이어트 했잖아요. 처음에 <clears throat> 집에서 사다가 볶아서 이렇게 갈아서 먹었는데 중간에 조금 귀찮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사다가 먹었어요. 귀리 가루를. 근데 사다 먹으니까 가루는 굉장히 부드러워서 좋긴 좋은데 그 고소한 맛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그 뒤부터는 이제 절대 사지는 않고 가루를 그냥 귀리 쌀 사다가 집에서 꼭 볶아서, 제가 오늘 실시간 처음 하는 건데 이해해 주세요. 너무 이렇게 무식하게 먹어도 이해 바랍니다. 이제 반 먹었습니다. 이런 피자를 이렇게 삼각형으로 자르지 않고 이 집은 이상하게 이렇게 네모나게 잘랐다. 모처럼 만에 진짜 7개월 만에 먹는 이 피자. 이번에는 부드러운 소스.
살쪄. 누구세요? 살쪄라, 살쪄라. 그동안 많이 뺐으니까 살도 쪄야겠죠? 안녕하세요. 나야나는 라지 사이즈예요. <laughs> 젊은 사람들이 먹방하는 걸 제가 봤어요. 아우, 근데 맛있게 먹는데 저도 오늘 너무 이렇게 피자가 먹고 싶어가지고. <laughs> 영숙씨 대박. 맞나요? 진짜 맛있어요. 왜냐면 여기다가 <clears throat> 피클을 하나 얹어서. 다이어트 절대 무너지지 않습니다. 제가 다이어트 지금 8개월 했는데 계속 유지를 지금 57kg, 8kg대 지금 가고 있거든요. 네, 제 자신을 알고 있습니다. 고기, 닭고기, 파인애플, 치즈. 다이어트 그만하는 게 아니에요. 저는 제가 65kg에서 처음에 목표가 60kg였거든요. 60kg까지만 했는데 지금 계속 꾸준히 그대로만 하는데도 이상하게 요즘은 계속 빠져요. 그래서 58kg까지 빠졌을 때 막 이야 하고 제가 너무너무 신나했어요. 57kg대 일주일 한 보름 전부터 57kg대, 지금은 56kg대. 이거는 아니다. 조금 살 쪄야 되겠다. 제가 더 귀리를 더 먹는다든지 운동을 더 열심히 한다든지 한 건 아닌데 이 몸이 완전히 체질이 바뀐 것 같아요. 하루에 한 끼 점심을 흰밥을 먹어요. 근데 그 전에 먹는 양의 한 3분의 2 정도, 그 정도 먹고, 그리고 아침에는 꼭 귀리를 먹어요. 계란 그 두 개를 그냥 간식으로, 조금 젊으신 분들은 계단을 올라다니는 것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계단. 저는 이제 조금 무리가 돼서 한 3일에 한 번 정도는 계단을 오르거든요. 여자들이 등허리가 이제 나이 먹으면 옆구리살하고 등살이 많이 찌거든요. 근데 그거를 요즘은 이제 등살 빼기 운동을 하고 있어요. 등살. 여름에 이제 옷 입을 때 딱 붙는 티셔츠 입었을 때 예쁘게 살을 빼긴 뺐는데 정말 힘들게 이 나이에 잘 빼긴 잘 뺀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해봐도 신통하긴 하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저에게 상을 내리는 겁니다.
아유, 이거요? 무슨 피자냐고요? 회사인데요. 청년피자, 그 메이커는 청년피자인데요. 이게 이름은 고기밭 피자네요. 고기밭 pizza. 피부과에 제가 관리는 받으러 갈 수 없고 집에서 그냥 있는 거 가지고 팩하고 수분팩하고 막 그러고 있거든요. 얼굴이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. 군침 삼키지 말고요. 오늘 시키세요. 저만 먹으면 안 돼. 또 저만 또 살찌면 안 되니까 <laughs> 여러분들도 다 살찌야 돼. 이 순간. <laughs> 다이어트 그만두는 건 아니고요. 오늘부터 저녁 굶으려고 하신 분들은 내일부터 굶으세요. <laughs> 내일부터. 오늘까지는 피자를 드시고. 이 피자가 보통 피자가 아니네요. 고기밥 피자랍니다. 이게 고기밥 pizza. 아우 진짜 이걸 어떻게, 너무 맛있는 거를 이거 안 먹으면 되겠어요? 이렇게 맛있는 거를. 지금 라지인데 거의 다 <laughs> 먹어갑니다. 제가 원래 피자를 너무 좋아하거든요. <laughs> 근데 그동안 피자를 제가 <laughs> 먹지를 못했으니 얼마나 자면서도 꿈에서도 피자가 나타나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오늘은 피자를 이렇게 먹습니다. <laughs> 윤정씨, 오늘 또 저녁 pizza 한 판 라지를 시켜서 다 드세요. 여자들 배는 못 믿어. <laughs> 괜한 사람들은 고무줄 배, 고무줄 배. 제가 고구마 피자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고구마 이거 나오는 거 보이시죠? 이거 고구마에 각종 고기가 아주 많이 토핑되어 있고 절대 다이어트는 무너지지 않습니다. 청양 맛소스, 아우 매콤한 거 이거를 듬뿍 찍어서. 사실 지금 고무줄 바지 입었거든요. 고무줄 바지 입어서 <laughs> 무한 들어갑니다. 한 조각 남았어요. 이거 반이라도 아들은 줘야겠네. 이거 하나만 먹으면 다 먹습니다. 아우 이제 진짜 이제 배가 부르네요. pizza 먹었으니까 오늘은 식사 끝이에요. 제가 처음보다 진짜 많이 말라 보이죠? 이제 더 이상은 절대 살 안 빼고 57kg 선에서 이제 유지하려고 합니다. 많이 뺐죠? 65kg에서. 오늘은 이거로 여러분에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 모두 맛있게 저녁 드시고요. 즐거운 저녁 시간 되세요. 감사합니다. 짠, pizza.